네, 그래서요.
그래서 저는 여덟 시에 훈련이지만 정말 저는 거의 지각 진짜 한 달에 한 번 할까 말까 했어. 그러니까 한 달에 거의 안 할 때도 있었고, 그거는 진짜 옆에 있는 문도그가 알아요.
그렇죠. 네, 맞아요.
지각 많이 하는 문도그입니다.
네, 가끔 지각합니다.
<laughs>
이 워낙 워낙 방송까지 하다 보니까.
좀 문도그는 바빠서 어쩔 수 없고, 저는 그때 이제 또 직업도 없고 하니까 축구에 뭔가 좀, 좀 즐기고 싶었어요. 제 인생 엄청 바쁘게 살아와서 저는 좀 제 인생을 내려놓고 즐기고 싶었거든요.
음.
그래서 축구에 엄청 올인하고 있었고 훈련 엄청 재밌고 즐겁고 열심히 하고 있었어요. 그러면서 가끔 연습 경기도 뛰고 그랬는데 정말 그때는 엄청 즐겁고 재밌었습니다. 그 팀의 팀이 뭔가 이 구단과 팀이 훈련해서 팀이 만들어내서 뭔가 경기를 하는 게 뭔가라는 거를 그때 엄청 재밌었고 그
그럼 여기서 하나 물어보고 싶은 게 어, 일단 왜냐면 이런 걸 물어보는 이유가 나는 지금 현재 구본명 선수를 여기 출연시키고 싶었던 이유 중 하나가 뭐냐면 일단은 특전사를 나왔고 어떻게 보면은 그냥 일반 정말 평범한 운동을 좋아하는 한 명의 학생으로서 살아온 삶을 보여줄 수 있는 기회이기 때문에 이 방송을 하기로 생각을 했는데 어 일단 동아리 축구를 많이 했다고 했으니까 그 동아리 축구를 많이 하고 거기서도 경기를 많이 뛰었는데 에스티비 혹은 요즘은 보면 티엔티도 있고 뭐 티엔티도 있고 하위나이트 있고 뭐 에스티비 있고 이렇게 아마추어 구단들이 많이 만들어지고 있고 뭐 독립구단이라고 하면 독립구단이겠지만 이런 게 많이 만들어지고 있는데 처음으로 어쨌든 간에 동아리 축구에서 하는 경기나 우리가 하는 경기랑 비슷비슷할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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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네. 네네네. 그쵸. 예.
왜냐면 우리도 어쨌든 그냥 경기를 하는 거니까.
네네.
근데 그 달랐던 점이 뭔지, 뭔가 더 왜 설렜는지 이런 거 한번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일, 그죠. 일단, 일단 동네 축구와 다른 점은 크게 일단 평균의 실력이라고 그냥 제일 기본적인 건 평균 실력이 일단 좀 다르죠. 왜냐면 동아리 축구 나가면은 물론 한두 명 잘하고 뭔가 한두 명 뭐 구멍 있고 이런 식이잖아요.
네.
근데 물론 그 뭔가 선수들과 해도 뭐 에스티비나 티엔티나 이런 거 다 아마추어 구단, 구단이라고 해도 거기에 속해 있는 선수들은 대부분 선수 출신들이 많잖아요. 뭐 고등학교, 대학교 혹은 뭐 프로 또는 뭐 그래 밑에 뭐 아마추어 뭐 이런 뭐 사람들이 와서 뛰는 사람들이 대부분인데 그 팀들과 경기했을 때 느끼는 차이는 어 많이 큽니다.
그렇죠.
일단 경기 템포나 경기 템포나 뭔가 음 느껴지는 거라는 게 저희가 일단 처음 시작했을 때는 와 확실히 여유가 없다. 뭔가 제가 더 급하다. 지금도 더 급한데 그때 처음 할 때는 급한 게 엄청 더 느껴졌어요. 그래서 저는 그때 처음 느낀 게 뭐냐면 와 내가 진짜 처음에 맞아 처음에 경기할 때는 약간 어 뭔가 이게 축구인가 싶었어요. 그러니까 뭔가 아 네네 그죠 그죠.
그 디비세븐과 고등학교 팀과 경기했을 때인가요?
그 뭔가 이게 뭔가 그 전에 했던 건 솔직히 뭔가 공놀이? 공놀이라고 치면 이게 축구다. 이게 패스고 이게 슈팅이고 이게 골 들어가서 함께 나누는 기쁨이구나. 뭔가 그런 걸 일단 기본적으로 거기서 느꼈고 어 진짜 아마 그 동네에서 차는 거랑 또 다른 게 어 뭐라고 이게 말씀하기가 다르네요. 이게 진짜 항상 저도 다르다 다르다 생각하고 있긴 한데 그거 뭔가 말로 표현하기 엄청 힘들어요.
어떤 부분을 말로 표현하기가 힘든가요?
어 그러니까 뭔가 분위기라든가 이게 뭔가 내가 움직여야 하는 그런 것들, 그리고 뭔가 아, 확실히 그냥 뭔가 좀 다른 것 같아요.
그러면은 어떻게 보면 이제 제가 질문을 하면 훈련을 받고 훈련을 베이스에서 시합을 나가는 것과 그냥 시합만 동아리 축구에서 뛰는 게 다를 텐데 훈련을 받아보니까 어떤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냥 맨날 동아리 축구라는 건 나가서 시합만 하는 거고 경기만 뛰는 건데 그런 것 본, 그런 거 말고 실질적으로 본인에게 필요한 훈련을 한다든가 이 경기를 준비하기 위한 전술훈련 이런 걸 많이 했는데 그런 걸 받아보니까 어땠어요?
음, 그죠, 그죠, 그죠. 네.
축구를 처음 시작해본 사람 입장으로서.
어, 진짜 제가 그 많이 축구에 좋아하고 막 축구를 하고 싶다 그랬었잖아요. 근데 정말 그런 거 훈련 받고서 실제 시합 뛸 때 그런 게 있어요. 제가 스트라이커였는데 그때 당시 저희가 삼 오 이 전술을 썼어요. 근데 그때 한 게 뭐냐면은 윙 쪽으로 뭔가 볼이 나갔을 때 거기서 이렇게 한 번에 압박당해서 이렇게 돌려주는 패스를 하고 제가 그 뒤를 침투하는 그런 거를 뭔가 많이 뭐 이렇게 훈련 받고 지도 받고 실제 훈련장에서도 그런 거 많이 훈련했었거든요. 근데 그런 플레이가 뭔가 나왔을 때 성취감이 있어요.
음.
뭔가 일반 동아리 축구에서 뛰면은 내가 그냥 이렇게 움직이고 얘가 그냥 야 때려 킥 주고 그냥 뭔가 보이는데 주고 보이는데 하고 막 그 팀 중에 빠르고 잘하는 애 있으면 일단 걔한테 볼 주고 그런 식이잖아요. 근데 그런 걸 떠나서 뭔가 우리가 하려고 내가 하려고 했던 플레이, 내가 하려고 했던 움직임 이런 거를 할 때 훈련을 해서 와 이게 진짜 이게 진짜 훈련을 하는 이유가 있구나 이런 거를 그 그때 딱 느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뭐 어떻게 보면 팀이 골을 넣고 경기를 하는데 경기를 할 때 골을 넣으면 뭐 좋아하고 이런 게 있는데 여기 본인이 에스티비에 와서 이제 골을 넣어봤잖아요.
네. 그죠, 그죠.
그때 골을 넣었을 때 느낌이 달랐나요? 그 평상시 동아리 때 골 넣는 느낌과?
아, 다르죠, 다르죠.
어떤 게 달랐나요?
냉정하게 말하면 동아리에서 골 넣으면은 대회는 또 모르겠는데 제가 동아리 또 대회 같은 거는 다 나가서 골을 못 넣어본 게 없어서 그냥 동네에서 골 넣으면 그냥 골도 또 많이 들어가잖아요.
네네. 네. 그렇죠.
동아리 안 들어갈 땐 또 안 들어가지만 그리고 만약에 골을 넣으면은 그냥 아 넣었다, 뭐 내가 내가 이 상대 팀한테 하나 넣었다, 너네 뭐 너네 뭐 별거 아니네, 약간 그냥 이런 기분이고 우리 팀도 그냥 와 좋아 이런 거라면 그때 처음 경기했을 때 골 넣었을 때는 달랐어요.
네.
뭔가 이 가슴에서 뭔가 아, 이게 뭔가 와 이게 와 실제 축구하는 경기 보면은 관중 관중으로서 보면은 어 박지성, 어 박지성, 와 골 이렇게 되잖아요.
울리는 그게 있었나요? 와.
약간 이게 관중으로서의 느껴지는 감정이라면 선수로서는 와 딱 와 약간 이런 느낌? 그러니까 뭔가 내가 딱 볼을 찬 게 골 그물 이렇게 살랑살랑 흔들었을 때 딱 뭔가 이게 뭔가 환호가 싹 있어요. 기쁨 빡. 근데 빡 울리는데 울리는데 저 멀리서 우리 벤치 그리고 저 멀리서 우리 우리의 골키퍼 그리고 저기 달려오는 우리 미드필더 같은 공격수 어시스트 넣어준 선수들이 붙어줬을 때 와, 약간 진짜 이게 좀 뭔가 뿌듯하더라고요. 아, 내가 내가 팀을 위해서 넣었다.
아니 그러니까 뭔 느낌, 뭔 느낌이냐. <laughs>
내가 볼, 내가 골을, 아, 당연히 모르죠. 뭔 느낌인지. 왜 여기 넣어본 적이 없으시니까.
설명 오지게 잘하네.
호메탈세님, 호메탈세님, 호메탈세님 이번 기회에 에스티비 도전 바랍니다. 닉네임 호메탈세로 에스티비 테스트 문의 넣어주세요.
어...
근데 진짜 정말 아 다른 것 같아요. 그 다른 것 같아요. 그 제가 이, 저 그저께도 한번 느꼈어요. 진짜 완전 다릅니다.
왜요, 왜요? 그저께 어떻게 느꼈죠?
중랑 중랑이랑 경기할 때.
아, 그것도 이따, 그거는 좀 이따가 풀도록 하겠습니다.
그죠 그죠. 아 씨.
그래서 이제 본인이 어떻게 보면 에스티비에 들어와서 운동을 하면서 이제 어떻게 보면 한 달, 두 달이 지나면서 어떤 생각이 들었나요, 머릿속에는?
네. 저는 처음에 맞아. 전 처음에 에스티비 들어올 때 그냥 내가 이왕 좀 시간을 보내면서 축구를 할 거 동네에서 그냥 맨날 경기만 하는 게 아니라 실제 좀 뭔가 선수다운 선수들이랑 훈련을 해보자.
네.
좀 뭔가 좀 실력이 높아 높여 높여 있는 축구팀 들어가서 훈련을 하고 경기를 뛰자. 그래야지 나도 그게 뭔가 축구 실력이 늘고 동네에 더 와서도 좀 더 뭔가 잘 찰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저는 그게 있었어요.
네.
축구를 안 한 사람이다 보니까 뭔가 볼터치나 섬세함에 있어서 엄청 부족했거든요.
네.
그냥 제가 빠르고 힘세고 체력 있고 뭐 그냥 이런 게 끝이에요. 그리고 뭐 따라하는 뭐 헛다리 슈팅 뭐 이런 정도 그냥 그런 거 그런 빠르면 할 수 있는 것들이니까 아마추어에도 그런 거 하는 분들은 정말 많거든요.
그렇죠.
근데 저는 그래서 항상 봤던 게 축구 선수 출신 애들이 못 막는다는 게 아니라 걔네가 차는 그런 기술들 있잖아요. 뭔가 볼을 잘 받으면서 움직이고 뭐 첫 터치가 좋고 이런 게 엄청 부러웠어요. 걔네랑 물론 뛰면 내가 밀리진 않을 수 있는데 걔네한테도 배울 점이 있다는 거죠.
그렇죠.
자기보다 못하는 사람한테도 분명 배울 점이 있거든요. 그런 것처럼 저도 선수처럼 좀 차고 싶었어요. 그러니까 볼을 좀 이쁘게 차, 차고 싶다, 싶다 그래야 되나?
음.
저도 그런 걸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뭔가 좀 더 훈련을 받고 그러면 저도 그렇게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좀 뭔가 좀 더 실력 향상을 위하고 좀 더 재밌게 더 선수들과 재밌게 하면서 운동을 해보자 하고 시작했는데 처음에 시작을 그렇게 했는데 그리고 처음에는 에스티비 들어올 때 케이 쓰리를 들어간다 그랬어요. 케이 쓰리면은 그래도
케이스를 들어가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 거죠.
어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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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그죠.
들어간다는 말은 한 적은 없어요. 들어가고 싶다라고 했죠.
근데 그때 당시에 뭐야 그러니까 케이 쓰리에서 리그에서 뛸 수 있는 기회를 제공 뭐 이런 식으로 그죠 그죠.
네. 아, 그렇죠.
왜냐면은 그 노력하는 거예요. 그래서 와 여기서 운동하면 케이 쓰리도 뛸 수 있구나.
네. 그렇죠.
그래서 저는 그래도 케이 쓰리면은 프로는 아니더라도 뭔가 프로에서 내려온 사람들 뭐 공익하고 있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많이 뛰고 있으니까 나름 수준이 뭔가 일반 아마추어가 생각하는 것보다는 좀 높은 수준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지금은.
그렇죠.
그래서 그런 데 뛰면은 확실히 엄청 재밌겠다.
음.
그리고 또 제가 생각했던 게 선수들을 봤을 때 와 내가 저기서 뛸 수 있으면 저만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을 해왔으니까 거기서 내가 만약에 뛰어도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도전이죠.
항상 해왔으니까.
내가 거기서 뛰어도 내가 생각한 것처럼 뛸 수 있나.
음, 한번 실험해보고 싶었다.
그죠?
맨날 내가 티비를 보면서 느꼈던 거를 실제로 도전해보고 싶었다.
실험해보고 싶은 거죠. 그죠? 도전해보고 실험해보고 싶은 거죠.
네.
그래서 제가 그렇게 실험해보고 싶었는데 운동을 하다 보니까 욕심이 생겼어요. 그러니까 그런 데에서 진짜 선수들보다 선수들과 함께 좀 더 높은 곳에서 리그에서 들어가서 뛰고 싶다라는 욕심이 생겼어요. 좀, 좀 처음에는 근데 개인 실력을 좀 더 늘리고 어 늘리고 좀 더 뭔가 내가 좀 수준 높은 곳에서 축구를 하면, 하면서 더 즐거움을 찾으려고 했는데 뭔가 이 fun보다는 즐거움 fun보다는 좀 뭔가 선수로서 뭔가 좀 뭔가 나도 좀 축구 선수로서 좀 뭔가 해보고 싶다라는 욕심이 생겼죠.
음.
훈련을 하면서 한 그게 한 이, 삼 개월 걸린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 삼 개월이 걸리고 그 과정 속에서 이제 어떻게 보면은 본인이 많은 걸 느꼈고 에스피티에서 이제 저희가 사업적으로 준비한 거에서 이제 영국을 갈 수 있는 기회도 있었잖아요.
네. 그쵸. 그죠, 그죠, 그죠.
그래서 영국을 갔다 왔는데 어떻게 보면 축구 여행이었죠. 영국을 가, 보에 갔다 왔던 이유도 어떻게 보면 영국에 가서 그 축구에 정말 그 본가에 가서 축구의 그 진짜 그 축구를 아, 이 이피엘에 가서 그걸 경험하고 보고 뭔가 느끼고 오고, 느끼고 오고 싶어서 더 축구에 빠지고 싶어서 어떻게 보면 잉글랜드에 갔다 옵니다.
그죠, 그죠. 그죠. 그쵸.
그래서 잉글랜드를 이제 엄브로, 저희 골키퍼 코치 엄브로와 몇몇의 에스티비 선수들과 잉글랜드를 갔다 왔는데 여기서 짧게 짧게 이제 잉글랜드에서 어떤 일들이 있었고 짧게 잉글랜드 썰 한번 풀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또 영국 썰을 풀자면 엄청 길어지는데 제가 간단하게 말씀드립니다. 저는 영국을 십 일 갔다 왔는데 그 십 일, 십 일, 딱 십 일 갔다 왔습니다.
십 일 갔다 왔나요? 네네.
구 박 십 일 해서 십 일을 갔다 왔는데 그때 저는 십 일을 영국을 여행을 다닌 게 아닌 게 아니에요.
네.
뭐 타워브릿지 뭐 이런 거 보러 가는 게 아니라 축구, only 축구, 십 일 일정이 다 축구예요. 축구 관람, 그리고 또 축구 훈련.
어. 어허.
영국에서 축구 훈련을 했어요. 이거 흔치 않잖아요.
와, 씨.
이거 장난 아니잖아요.
에스티비 클래스 있어요.
그죠? 에스티비 클래스 있어요.
아.
저 그래서 와, 에스티비가 영국을 보내준다고.
<laughs>
비용 부담 조금만 하면 영국을 보내준다고.
아, 근데 솔직히 엄청 적지 않았어요?
어, 그죠?
얼마였죠? 난 기억이 안 나.
그, 아니 그냥 비행기, 자기가 비행기랑 그냥, 그냥 비행기 값 정도만 자기가 갔다 올 거 하면 거기서, 거기서 잘 거, 뭐 훈련하는 거, 뭐 경기 보는 거 조금 이렇게만 자기가 내면 다 에스티비에서 부담해줬습니다.
나는 내가 진짜. 네. 음.
여기 옆에 있는 문도그가 말고 엄브로, 저 멀리 있는 엄브로와 문도그가 같이 함께, 그죠?
집, 집값은 다 제가, 반은 제가 냈어요.
투게더 해서 비용을 부담해줘서 그래서 엄청 편하게 갔다 왔어요.
네. 네.
저는 또 여-, 외국을 나가본 지가 한 번도 없어서 기회다 싶어서 뭔가 그냥 경험도 해보고 이왕 좀 경험할 거 즐겁게 갔다 오자 해서 축구를 좋아하니까 또 축구에서 갔다 왔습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거기서 이제 훈련을 서튼 유나이티드라고 문도그가 뛰었던 소속팀에 들어가서 거기 일 군 팀 말고 그 밑에 이제 이 군 애들, 뭐 이 군이죠.
제가 뛰었던 소속팀이죠. 네.
이 군 애들, 그죠?
이십삼 세들 이군.
이 유십 그리고 이 군 팀들하고 훈련을 했는데 와, 분위기가 달라요.
이십삼 세면 이십삼 세. 어떤 분위기가 달라요? 그러니까 본인이 느꼈던 분위기가 어떻길래 다르다고 해야 되나?
내가 깜짝 놀랐어. 딱 들어갔는데 벤치에, 아 벤치 이렇게 들어가는 락커에 이렇게 앉아 있었거든요. 뻘쭘하게. 왜냐면 영국 어색하고 말도 막 안 통하고 하니까 어더 근데 딱 들어오는데 흑인이 딱 들어옵니다.
영어도 못하고.
딱 절컥. 어, 얘네 뭐지? 이렇게 한국에 한번 쳐다봐요.
왔어.
왔어.
왔어. You're right? You're right. You're right을 꼭 하세요, 여러분.
<laughs>
축구할 때 외국인, 특히 영국인을 보면 You're right을 하세요. You're right.
왜, 왜 you're right잖아요?
어, 저도 모르겠어요. 그냥 그냥 약간 뭐 잘 지내 반갑다 약간 이런 인사인 것 같아요.
약간, 약간 제가 상황 전해드릴까요? 아, 여기 지금 벤치입니다.
네. 네. 벤치, 아니, 락커, 락커, 락커.
여기 벤치 안, 락커 벤치가 있고 앉아있다고 치면 흑인 애들 특히 여러분 제가 느낌까지 정확히 설명해드릴게요.
이렇게 뻘쭘하게 어. 흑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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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흑인.
일단 바지가 거의 이 정도예요.
바지 이렇게. 그죠?
그리고 무조건 이런 나이키 체크바, 나이키 체크바 메고 등장합니다.
그죠? 나이키가 막
그냥 걷지 않아요. 항상 주머니는 여기 하나가 위치해 있어요.
swag, swag 있어요.
여기 이렇게 정확히 이 자리에 손이 가 있고 이렇게 가서 딱 이거죠.
그죠? 그래서
딱 락커를 메고 들어와서 Korean.
어, 어, 오, 야, 야,
아, 얘 그 감독이 말했던 걔네들이구나. 가서 여기서 저렇게 딱 손 가지고 Hey, what's up, man?
어, you're right.
You right, man?
어, 야, 어, 어, 이거 맞습니다.
이거 이거 맞나요? You, you, what's your name?
똑같아. 아주 똑같아요.
What's your name?
어, 야, uh, cool. My name is Cool.
Cool. Hi, man.
Yeah, you're right.
Nice to meet you, man. Where you from?
Yeah.
China.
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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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orea, Korea, Korea.
<laughs>
야, 이런 식이에요. 약간 이런 식이에요.
이거 나와요. Where you from? China.
어, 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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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 나오죠, 나오죠.
그럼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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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해주세요. No 이러지 말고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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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네.
I'm Korean.
네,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요.
그래서 그런 분위기 달라요. 그런데 걔 흑인이 한 명 모이는 걔 조용해요.
네.
뭐 두 명 오는데 약간 소음이 이렇게 소리가 조금씩 올라갑니다.
<laughs>
뭐 세 명, 네 명 들어오는데 갑자기 노래가 막 막 꽝꽝꽝 이러면서 와! 그냥 이런 이 사운드로 이 사운드로 네다섯 명이 떠들어요. 그냥 막 와! 이러면서 웃 그냥 엄청 웃음소리가 막 엄청 크고 거기서 딱 느껴집니다.
어.
와, 진짜 이거 그냥 내가 생각했던 그 그 뭔가 외국 축구 그런 분위기 그대로다. 그러고 딱 훈련장 갔는데 깜짝 놀랐습니다.
아. 왜, 왜 놀랐나요?
뭔가 그냥 뭔가 뭔가 자유로운 분위기? 그냥 애들이 막 미쳐 있어요 다.
음.
막 약하고 온 것 같아.
<laughs>
팔에 주사 팍 맞고 약하고 막 훈련 온 것 같아요. 그냥 막 미쳐 막 날뛰고.
네. 어떤 부분부터 미쳐 날뛰는 거예요?
어 뭔가 이렇게 몸 풀 때 뭔가 뭔가 이렇게 한국에서 축구하면 이렇게 트랙을 이렇게 이렇게 다 같이 이렇게 천천히 뛰다 보면은 걔네들 이렇게 뛰다가 갑자기 뭐 한 명이 볼을 빵 찹니다. 그럼 갑자기 한 두 명, 세 명 빠바바바바 막 전력 질주하면서 그 볼 뛰어가요. 그러면서 막 막 소리 지르면서 막 뛰어다니고 또 천천히 막 그냥 그 막 정신 없어 막 처음에 몸 풀 때.
네.
그런데 또 훈련할 때는 좀 진지한 훈련할 때는 또 다 달라요. 엄청 진지하게 하고 엄청 빡세게 합니다. 그리고 거기서 느낀 게 확실히 흑인 애들은 확실히 탄력이나 이런 뭔가 physical들이 좋다.
음.
거기서 그리고 확실히 훈련하면서 그냥 느끼는 게 아 뭔가 훈련할 때는 진짜 제대로 하고 뭔가 그 외적인 거에서는 또 뭔가 엄청 그냥 확실히 외국이다 뭔가 이런 게 딱 느껴졌어요. 근데 그렇게 저희가 몇 군데 이렇게 돌아다니고 또 크리스탈 팰리스, 흔히들 아시는 크리스탈 팰리스. 근데 여기는 그 이군 사람 이군은 아니고 약간 그 밑에 그 밑에 그 십팔 세 애들을 약간 가르치는 그런 파운데이션 그런 거 있어요.
십팔 세.
그 하여튼 그런 거를 하는 선수들하고 또 훈련했는데
오, 크리스탈 팰리스 파운데이션 팀이랑 같이 훈련을 한 거죠?
그죠 그쵸. 거기서 거기서도 거기도 애들이 좀 어린 애들도 있고 그랬는데 와 잘하는 애들은 잘해요. 그 거기서도 확실히 못하는 애들은 못하는데 잘하는 애들은 잘합니다.
음.
그 제가 영국에서 훈련하면서 몇 군데 이렇게 훈련 다니면서 느낀 게 그리고 거기는 그냥 훈련 축구를 기본적으로 다 하는 느낌. 그러니까 동네에서 하도 그런 축구의 그런 체계가 좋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뭔가 우리나라에서 어릴 때부터 태권도를 하듯이 태권도를 하듯이 거기는 축구를 하는 느낌?
음. 축구를 정식적으로 배우는 거죠, 한마디로.
그죠, 그죠.
그러니까 태권도 가가지고 맨날 겨루기만 지들끼리 하는 게 아니라 태권도 가서 뭐 품새, 품새라고 하나요?
그러니까 뭔가 어 이것도 하고 어, 그러니까 저 그죠, 그죠.
품새도 배우고 킥하는 법도 배우고 이런 거 배우는 걸 얘네들은 어렸을 때부터 축구를 배운 느낌.
어, 네. 어, 걔는 축구를 축구를 태권도 대신 축구를 하는 느낌. 네, 축구를 하다가 이제 뭔가 열심히도 하고 재능도 있는 애들은 점점 더 올라가는 거고.
음. 프로가 되는 거고. 음.
그리고 그냥 축구를 하다가 안 되는 애들은 그냥 이제 동네 이렇게 막 뭐 하부 엄청 하부 그런 거 뛰는 거고. 약간 그런 느낌이었어요.
그렇죠.
제가 진짜 뛰면서 느끼는데 약간 애들이 그런 거 같았어요. 경기장 난입해서 막 뛰어다니까 진짜 이 생각도 엄청 많이 했어요. 진짜로. 그 내가 무슨 생각도 했냐면 와 내가 진짜 여기 웸블리 구장 딱 들어가서 미친놈처럼 뛰어다니고 막 안 잡히면서 막 스텝 막 하면서 수비수한테 안 잡히고 막 가드들한 가드들 들어와서 다 제끼고 이러면은 어 누가 나 불러주지 않을까.
아, 네이버 뉴스에 나올 뻔했네. <laughs> 누가 불러? 경찰이 부르겠지.
어 그거 그거 보면 누가 불러주지 않을까. 진짜 이런 생각도 해봤는데 진짜 그건 좀 오버죠.
어, 어.
그래서 약간 한국인 욕먹이는 느낌. 그래서 같이 가 엄브로가 말렸어요. 그래서 결국 참고 참고 참아서
아마 그거 했으면은 지금 저랑 함께 방송하지 못했을 거예요.
<laughs> 아 지금 이피엘에 있을 수도 있어. 이번 시즌 이피엘.
영국 감옥에 있었을 거예요.
<laughs>